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아멘. 잠언 이십팔 장 십일 절 말씀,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는 부자, 가난해도 명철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부하기를 탐하지 않고 하나님의 법 앞에서 겸손히 자신을 살피는 삶을 살아갑니다. 왜요? 진정으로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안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부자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지만 명철을 지닌 가난한 사람은 자신을 살핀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부자와 가난해도 명철한 자를 대조하면서 겸손히 자기를 살피는 자의 탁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자가 부하기를 탐하며 교만한 마음을 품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동시에 신자는 겸손히 자기의 연약함과 무지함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문은 부자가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안다고 말합니다. 이때 지혜롭다는 하캄이라는 단어인데 지혜로운, 현명한, 총명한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명철하다는 빈이라는 단어인데 분별하다, 지각하다, 이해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살펴 알다는 하카르라는 단어인데 찾다, 탐색하다, 시험하다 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자는 스스로 지혜롭고 현명하게 여기지만 가난해도 분별력 있는 사람은 자기가 어떤 자인지를 스스로 시험하고 살펴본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만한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부자가 자기를 지혜롭게 여긴다는 표현입니다. 부자는 돈이 많은 사람을 가리키죠. 그런데 이 돈 많은 사람은 스스로를 지혜로운 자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이것은 이 사람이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자신에게 재물이 많이 있다는 것을 근거로 스스로 지혜로운 자로 여긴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돈이 많은데 왜 스스로 지혜롭다고 여기는 걸까요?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이 사람은 재물이 가장 가치 있는 것이라고 여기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을 남들보다 빨리 그리고 많이 그리고 편하게 모았으니까 자신은 지혜로운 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죠. 남들 고생할 때 이 사람은 머리를 써서 더 쉽게 일을 했고 남들이 조그마한 결과물을 가져올 때 이 사람은 더 큰 결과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남들보다 더 뛰어나다고 생각하게 된 거죠. 이들은 자신의 부유함을 근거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면서 함부로 가난한 사람에게 조언합니다. 야, 네가 그러니까 지금 그러고 사는 거야. 정신 차려. 야, 너도 나처럼 하면 잘 될 수 있어. 내 말 듣고 그대로 따라해. 이들은 자신의 지혜를 과신하면서 자신보다 가난한 자들을 자신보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자들로 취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 부자는 이렇게 조언할 수 있을 만큼 정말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안타깝게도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부자는 세 가지 측면을 볼 때 지혜롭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첫째, 이 부자는 자신의 인생이 끝나게 될 것이고 그날에 자신이 모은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의 것이 될 것임을 몰랐습니다. 주님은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에서 주께서 그 영혼을 취하는 날에 부자의 모든 계획들이 허무하게 될 것이며 그가 쌓은 모든 재산이 다른 사람의 재사, 아, 다른 사람의 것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그렇지 않습니까? 한평생 아득바득 긁어모은 재산이지만 주님이 부르시면 다 내려놓고 가야 합니다. 자기가 모은 재물을 한 줌이라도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예, 없습니다. 이 어리석은 부자는 파도가 치면 흔적 없이 사라질 모래성을 쌓느라고 한평생 수고하고 애쓰는 삶을 산 것입니다. 둘째, 이 부자는 자신의 인생이 끝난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자신의 탐욕에 대해 심판받게 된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이 부자는 돈을 많이 벌기는 벌었지만 그것을 지혜롭게 사용하지는 못했어요. 만약 그가 자신의 재물을 지혜롭게 사용했다면 그는 부자로 남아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재물을 쌓기 위해 힘썼지만 그것을 베풀지는 않은 거예요. 이것은 그가 탐욕스러운 삶을 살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재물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삼아서 그것을 섬기며 살아온 거예요. 그러니 그 인생의 마지막에 우상숭배와 같은 탐심에 대해 심판받는 것은 얼마나 당연한 일입니까?
주님은 부자와 나사로 비유해서 호화로운 삶을 영위했던 부자가 어떤 마지막을 맞이했는지를 알려주십니다. 비유에서 부자는 불꽃 가운데서 괴로움을 당하게 되는데 아무리 간구해도 물 한 방울을 얻지 못하고 계속 더 큰 괴로움을 당하게 됩니다. 그의 많은 재물이 그를 완전히 망하게 만든 거죠. 이에 대해 야고보는 무섭게 질책하며 경고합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참으로 무서운 경고 아닙니까? 셋째, 이 부자는 자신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이 부자는 자신에게 더 많은 재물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더 많은 재물을 얻으면 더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아니요. 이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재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 나아왔던 부자 청년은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물었어요. 참으로 지혜로운 질문 아닙니까? 그러나 이 청년은 재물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낙심하여 돌아갑니다. 안타깝게도 이 부자 청년은 자신에게 무엇이 더 중요한지 무엇이 더 필요한지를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볼 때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는 부자는 오히려 참으로 어리석은 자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은 이러한 부자와는 달리 가난하지만 명철한 사람이 있다고 말합니다. 이 사람은 재물은 좀 부족하고 생활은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의 관심사는 돈을 많이 버는 데 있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디에 관심이 있었습니까? 그는 자기의 영혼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영생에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네, 이 사람은 참으로 분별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얼마나 많은 돈을 벌고 얼마나 높은 자리에 올라갔는지로 평가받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거룩한 법을 따라 우리를 판단하실 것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자신의 내면과 외면을 면밀하게 살펴보고 조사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지혜로운 일입니까? 물론 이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자신의 무지함과 자신의 어리석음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도저히 나아갈 수 없는 불의한 자이며 무능한 자임을 알게 될 거예요. 그러나 또한 이러한 절망 가운데 이 사람은 메시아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맞아요.
하나님의 법 앞에서 자신을 살피는 사람은 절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절망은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를 회개하게 만들고 그리스도께 나아가게 만들어서 결국에는 구원에 이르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당장은 가난으로 인해 어려울 수 있지만 회복될 거예요. 앞으로도 많은 재물을 모으지 못할 수 있겠지만 예, 괜찮습니다. 이 땅의 창고는 비었어도 하늘 창고는 가득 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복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것을 생각할 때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은 무엇일까요? 먼저 신자는 부하기를 탐하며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없음을 알아야 되겠어요. 돈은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돈을 모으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벌어서 무엇을 위해 쓸 것인가임을 알아야 하는 거죠. 또한 우리는 정하지 않은 재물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온 마음을 쏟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법으로 우리 자신을 살피며 장차 우리에게 찾아올 심판을 준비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께 나아갈 길을 열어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믿고 그 믿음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한평생 가장 힘써야 하는 일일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부하기를 탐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맙시다. 자신을 살피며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갑시다. 이것이 신자가 가져야 할 지혜로운 모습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